존경하는 문순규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송동 용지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해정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창원의 대표 친환경 공원으로 소개되고 있는 용지 호수공원에 대한 실태를 점검해보고 명실상부한 도심 속의 창원 대표 공원으로 거듭나기 위한 방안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다음 포탈에 실려있는 용지 호수공원에 대한 소개 글입니다. 소개 글과 같이 용지 호수공원은 창원을 대표하는 도심 속의 공원입니다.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산책길에는 많은 시민들이 운동을 하거나 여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두 시 이 회 공연하는 음악 분수는 산책을 즐기는 시민들의 발걸음을 붙잡아 놓기도 합니다. 하지만 용지호수공원은 그 화려한 명성을 들여하고 쇠락하고 있습니다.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산책길 바닥 포장은 벗겨질 대로 벗겨져 이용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용지호수공원 수상 휴게소는 노후화되어 누수가 발생하고 있으며 급수, 오수 배관들은 흉물스럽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언제 설치되었는지 모를 지붕의 용머리 조형물은 이곳이 동남아 어느 곳인지 모를 정도로 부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화면 좀 돌려주십시오. 이에 용지호수공원이 검색 포탈의 소개와 같이 창원의 대표적인 친환경 공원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심각하게 노후화되어 있는 수상 휴게소는 전면적인 리모델이 필요합니다. 흉물스럽게 노출된 급수 오수 배관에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하여 차폐하고 지붕의 용머리 조형물은 지역의 주민들의, 지역 주민들의 요구대로 원래의 시계탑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둘째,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산책길에 대한 포장을 제대로 시행해야 합니다. 현재 벗겨져 있는 포장길은 시공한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부실 시공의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산책길 포장을 제대로 감독해서 다시는 예산 낭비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용지호수공원의 볼거리인 달 조형물은 몇 년째 고장이 난 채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수리가 어렵다면 철거를 하든지 새로 조성을 하든지 조속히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넷째, 산책길 주변의 야간 조명에 대한 리모델과 빛거리 조성이 필요합니다. 추운 겨울에는 초록 또는 파란색의 조명은 보는 이를 더 춥게 만들고 움츠리게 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의 조명을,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의 조명으로 조절되어야 합니다.
또한 호수 동편 산책길 부분의 삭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빛거리 조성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성산아트홀 삼거리에서 용지 호수공원으로 향하는 접근성과 시인성을 개선해야 합니다. 현재 용지로 백육십구 번 길에 있는 경남통일관 경계 옹벽이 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허물어서 용지 호수공원으로 향하는 접근성을 개선해야 합니다. 아울러 경상남도와 협의하여 경남통일관을 창원의 대표 친환경 도시공원의 이미지와 어울리도록 탱크 등의 전쟁 무기 전시 공간의 정리도 필요합니다. 여섯째, 현재 관리사로 이용되고 있는 남서쪽 출입구에 있는 건물은 관광안내센터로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창원 관광에 대한 종합 안내와 공원 이용자에 대한 휠체어 대여를 비롯해서 햇빛 가림, 양산 대여 등으로 시민에 대한 서비스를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호수의 생태계를 관찰할 수 있도록 부분적인 수상 데크로드 설치가 필요합니다. 수상 데크로드는 친환경 용지 호수공원의 자연과 생태계를 살펴볼 수 있으면 물론 일 점 이 킬로미터의 호수 둘레길을 단축하여 보행이 힘든 시민들의 호수들이 호수리, 호수를 더 쉽게 산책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전국 아름다운 도시, 도심 속의 공원 베스트 파이브에 선정되기도 하였지만 노후화되어서 쇠퇴하고 있는 용지 호수공원에 대한 재정비 제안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